강아지 목욕시키고 이 타월이 좋다 그래가지고 물 흡수가 되게 좋다 그래가지고 후기를 보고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물 흡수가 되게 잘 된대요. 이렇게 손을 넣고 손 넣고 이렇게 또 닦을 수 있게 이렇게 또 돼 있고요. 저번에 한번 구매를 했는데 아, 이거 한번 닦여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물 흡수가 빨리 돼서 말리기도 어, 금방 말릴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또 재구매를 했습니다. 자, 고을이 목욕을 시작하겠습니다. 고을이 목욕. 이러세요. 샴푸는 천연 샴푸를 쓰겠습니다. 고을이 천연 샴푸. 옳지, 조심, 조심, 옳지. 자, 어이구, 얼굴은 마지막에 해줄게요. 얼굴에는 안녕. 안녕. 기타. 자, 잠깐만 기다려. 잘하네, 꼬리. 음, 아우, 잘하네. 자, 깃털. 깃털, 와, 잘해. 아이, 더러워. 아이, 더러워. 깃털, 자, 이마. 아, 좋아. 아, 아, 잘해. 얼굴, 여기. 얼굴. 어, 좋아요. 여기, 얼굴. 옳지. 자, 이제 이거 타올로 한번 닦아볼게요. 자, 이쪽. 이렇게. 깨끗. 안녕하세요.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손을 놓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닦으셔도 돼요. 이렇게. 손잡이가 두 군데나 있어요. 전에는 그냥 수건을 썼는데 되게 잘 닦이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돌려서. 자, 자. 냠냠이 안녕. 아이고 힘들어. 어, 땀나. 완전 땀이 다 납니다. 자, 이거.